안녕하세요. 하마터면 이런 것도 모르고 살 뻔 했다 작가 이동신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을 많이 바꾸고 있죠. 어, 그런데 이번에 통과된 그 데이터 삼 법도 뭐 세상을 많이 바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방송을 강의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그 요즘 은행이나 뭐 보험사, 카드사 가면은 뭐 작성해야 될 서류가 되게 많죠. 뭐 내용은 이제 그 개인정보를 세부적으로 이렇게 뭐 동의하는 게 대부분인데, 뭐 적게는 열 장, 많게는 스무 장까지 이렇게 서류를 작성해야 되고, 또 그 작성을 하는데 뭐 다 읽어볼 수도 없고, 설사 읽어보고 이거 뭐 사인을 또 거부하게 되면은 뭐 서비스가 중단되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어차피 그 사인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어, 그리고 뭐 유선으로 서비스 받아도 마찬가지예요. 전화로 어, 동의합니까, 동의합니까 질문했을 때 네네 그래야지 거기서 뭐 또 따지고 뭐 동의를 못하겠다 해버리면은 또 서비스가 스톱이 됩니다. 뭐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우리가 뭐 동의해야 될 부분인데, 어, 개인, 어, 절차상의 불편함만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 금융사도 마찬가지예요. 금융사도 그 하려면은 종이가 들어가고 뭐 시간이 들어가고 인적 자원이 더 들어가는데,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원가가 상승되거든요. 원가 상승된 거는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소비자한테 다 돌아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 정작 그 국민들의 뭐 개인정보는 보호받지를 못하고 그 비용만 올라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어, 이제 개인정보는 다 틀리고 다 틀려가지고 뭐 매일 뭐 스팸 전화, 뭐 스팸 메일 오고, 뭐 심하면은 어, 보이스 피싱도 당하고 하지 않습니까? 어, 그래서 뭐 이런 좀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었는데, 어, 이번에 이제 그 데이터 삼 법이 통과되면서 뭐 약간의 이제 개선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. 데이터 삼 법이 뭐냐면은 개인정보보호법하고, 어, 정보통신망법, 그 다음에 신용정보법 세 가지를 말합니다. 어, 이게 사실 그 데이터 삼 법은, 어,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발의되었는데, 어, 일 년 이상이 끌다가, 어, 올 일월 달에 이제 국회를 어렵게 통과했습니다. 그래서 올 칠월부터 바로 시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내용은 이제 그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도록 개인정보를 이제 감, 가명 처리해가지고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는 것인데, 그 빅데이터 활용 그 부가가치가 높아가지고 뭐 미래의 원유라고 이렇게 불립니다. 국회에 그 데이터 삼 법이 발의된 배경이, 어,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면은, 첫째, 우리나라가 이제 아이티 강국이긴 한데 뭐 규제는 뭐 세계적으로 상당히 강한 규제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데이터 활용은 상당히 저조했습니다. 그 이천십칠 년도 그 스위스 뭐 국제경영대학원 자료에 의하면은, 어, 국내 기업 빅데이터 활용률이 이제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그 전 세계 육십삼 개국 중에 오십육 위에 이렇게 그쳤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에 그 유럽연합에서 우리나라 뭐 개인정보법 같은 그 일반 개인정보보호법이라고 지디피알을 통과시켰습니다. 이게 뭐 국제적으로 이렇게 표준이 뭐 되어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다급해졌죠.
뭐 이런 의미가 있고, 그다음에 둘째는 그 사 차 산업 시대의 그 핵심 기술이 이제 인공지능, 그다음에 인터넷 기반의 정보통신, 어, 사물 인터넷인데, 이게 뭐 제대로 좀 활용이 되려고 그러면 빅데이터가 필수적이거든요. 지난번에 그 알파고가 프로기사 이세돌 구단을 이겼는데, 어, 그 이긴 배경은 뭐 알파고, 알파고가 그 이전에 프로기사들이 그 뜬 바둑을 그 기보죠. 기보를 무수하게 학습을 해가지고 똑똑해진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빅데이터가 없다 그러면은 뭐 아이티 기술도 이렇게 성장하는 한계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산업체의 요구가 좀 이렇게 많이 있었고, 뭐 대통령도 뭐 그런 부분을 좀 인지하시고, 뭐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려면은 빅데이터법이 반드시 통과된다라고 이렇게 뭐 독촉을 해서 뭐 뒤늦게나마 이렇게 법률이 통과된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그 대통령 직속 사 차 위원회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뭐 관계부처랑 그다음에 그 학계, 법조계, 뭐 시민단체랑 이렇게 뭐 해커톤 회의를 해가지고 뭐 국회에다가 이걸 입법해달라고 특별 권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행정안전위원회 어, 안재근 의원을 비롯해가지고 뭐 노웅래 의원, 김병우 의원이 이렇게 발의해서 어, 일 년 이 개월 만에 뭐 어렵게 국회를 통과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데이터 활용 예를 하나 들면은 미국 어떤 은행은 그 핸드폰 통화량이 적으면은 그 대출을 좀 까다롭게 하거나 대출 이율을 높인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 그건 뭐 나의 뭐 어떤 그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그 월 평균 통화 시간, 통화 빈도, 어, 납부 요금, 연체 여부, 뭐 연체 액수, 그 다음에 뭐 이용하고 있는 단말기 종류까지 다 파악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이제 은행 입장으로 그러면은 뭐 자꾸 연체된 사람들은 좀 신용을 좀 낮게 보겠죠. 뭐 그런 거. 그 다음에 그 또 통신사 이렇게 정보가 가명 처리돼서 뭐 포털사 인터넷 기업이나 뭐 유통회사랑 이렇게 결합이 되면은 또 뭐 활용할 수 있는 그 데이터가 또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. 그리고 저 모바일 기기는 또 이게 통화 정보하고 그 위치 정보, 지피에스가 있어가지고 어 더 많은 개인 정보를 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어 제가 뭐 밤늦게 집에 안 들어가고 핸드폰 통화를 했다고 하면은 그 통화하는 위치에서 그다음에 핸드폰 상에 등록된 어, 주소지로 그 교통수요가 하나 있는 거거든요. 뭐 그걸 활용하면은 그 야간에 그 올빼미 버스라든가 그다음에 택시 기사분들이 어떤 그 손님 태우는데 뭐 참고가 될 것 같거든요. 어, 그, 그리고 핸드폰이 그 있는 위치, 그러니까 뭐 밤 열두 시 위치하고 낮 열두 시 위치를 비교하면은 그 베드타운이 어디고, 그 다음에 그 낮에 사무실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 출퇴근 인구가 대략 그 계산이 사, 사, 산출할 수 있거든요. 우리가 눈을 뜨면 핸드폰을 만지는데, 어, 만지면은 그게 기상시간으로 체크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핸드폰이 아침 이동하면은 이제 출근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저런 정보를 모으면은 뭐 핸드폰이 나의 뭐 어떤 생활 습관 뭐 그런 것도 이렇게 분석이 가능해서, 만약에 이게 이제 그 뭐 의료 정보랑 이렇게 그 평소 습관하고 뭐 병명하고의 어떤 인과관계도 아마 분석할 수, 분석할 수 있지 않을까. 아마존은 어, 좀 배송을 빨리 하기 위해서 고객이 뭐 물건을 살라고 사전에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면은 그 검색 자료랑 그다음에 기존에 그 고객이 주문했던 과거 주문 자료를 이렇게 비교해 가지고 미리 그 물건을 배송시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고객이 결제를 했을 때 바로 집으로 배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활용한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 보통 사람들이 이제 뭐 유튜브라든가 뭐 페이스북, 뭐 인스타그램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를 올리는데 뭐 그런 것 데이, 올리는 데이터만 분석해도 뭐 그 사람의 어떤 뭐 성향이 이렇게 어 분석이 되는 거고요. 그다음에 어 제가 듣기로는 페이스북에서 이제 좋아요 누르죠. 좋아요 누르면은 어 그걸로도 이제 뭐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데 뭐 좋아요 그 열 개를 분석하면은 그, 그 사람에 대해서 직장 동료보다도 더 많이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어 좋아요 칠십 개를 분석하면은 어 아주 친한 친구보다 더 잘 알 수 있고, 저, 그 좋아요 삼백 개를 이렇게 분석하면은 그, 그 사람의 와이프보다도 더 그 사람을 잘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데이터 삼 법 개정 내용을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. 첫째, 그 가명정보 도입으로 데이터 이용을 활성화한다. 그런데 가명정보가 뭐냐면은 또 익명정보하고 다른 개념입니다. 익명정보는 뭐 강남에 사는 오십 대 남성 해가지고 뭐 어떤 다른 그 정보랑 기-, 결합을 해도 뭐 개인 식별이 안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가명정보는 뭐 이름 같으면 어, 이 땡땡에서 땡땡 처리하고 주민번호도 뭐 뒷부분 땡땡땡 처리하면은 뭐 이 자료 하나만, 하나만 가지고는 개인이 식별 안 되지만은, 어, 다른 정보랑 결합이 됐을 때는 개인 식별이 가능한 그런 정보거든요. 그래서 뭐 가명 정보도 이전에 이제 개인 정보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요번 데이터법 통과로 이제 가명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데, 뭐 산업 목적을 포함한 과학연구, 시장조사, 뭐 통계작성, 공익 기록 목적으로 이렇게 가명 정보를 활용할 수 있고, 어, 서로 다른 기업이 또 뭐 정보 집합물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국가가 인정하는 기관에서 그 정보를, 가명 정보를 이렇게 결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둘째, 그 개인정보 보호 체계를 일원화시켰거든요. 그렇습니다. 종전에는 그 보호, 개인정보보호법 관련해서 감독하는 기관이 행정안전부하고 방송통신위원회, 금융위원회로 분류돼, 분산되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유사, 어, 중복 규정은 이렇게 통합이 돼가지고 개인정보보호법으로 이렇게, 어, 통합이 되었고요. 그다음에 그 개인정보의 또 오남용을 감독할 기관도 그 개인정보위원회로 해가지고 그 소속은 국무총리 소속으로 이렇게, 어, 격상된 거거든요.
세 번째는 개인정보 판단 기준을 명확히 했고 데이터 활용에 따른 개인정보 처리자의 책임을 강화했습니다. 그래서 그 개인정보 처리자의 뭐 여러 가지 이제 의무를 부과했는데 법을 위반했을 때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이하의 벌금을 부과. 그리고 그 금융회사나 뭐 기업들이 개인정보를 유출했을 경우에는 그 징벌적 손해배상금으로 그 손해액의 세 배에서 다섯 배를 이렇게 부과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과징금으로는 기업 매출의 뭐 삼 퍼센트까지는 그 과징금으로 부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넷째, 개인정보 보호 동의제도를 개선했습니다. 아까 제가 좀 처음 말씀드렸던 그런, 어, 사항 같은데, 어, 회사가 뭐 개인정보 동의를 받을 때 뭐 쉬운 용어를 사용해야 되고 단순하고 뭐 시청각적인 수단을 하-, 활용하는데 또 신용정보 주체가 뭐 요구할 경우에는 고지사항을 전부 알리도록 했습니다. 그래서 뭐 고객이 충분히 알고 이렇게 동의하도록 했고요. 다섯째, 그 정보 활용 동의 등급제. 이거는 그 소비자가 알고 하는 그 동의 관행을 정착시키려고 한 건데, 그 개인 정보를 그 사생활 침해 위험, 뭐 신용정보 주체의 이익이나 혜택 등을 고려해 가지고 등급을 이렇게 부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등급, 동의 등급을 그 금융사가 뭐 신용정보 주체에게 알리도록 한 겁니다. 여섯째, 그 금융 분야 마이데이터 산업 도입. 마이데이터가 뭐냐면은 뭐 신용, 자산관리 등 본인 정보 통합 조회 기능이거든요. 그래서 그 이 그 통합된 자료를 어 내가 뭐 금융회사나 뭐 정부 공공기관에 좀 그 전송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그 이걸 가지고 개인 신용정보의 전송 요구권이라고 하는데, 이게 파일로 되어 있으니까 뭐 금융기관 이용할 때마다 개인정보를 계속 동의하는 그런 또 불편은 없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기계화 자동화 데이터 처리인데 그걸 프로파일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내 정보가 이제 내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뭐 기계하고 자동화해서 데이터 처리하는 것이 프로파일링이라고 하는데, 그 신용정보 주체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화 평가 실시 여부, 그 다음에 뭐 평가 결과, 뭐 평가할 때 기준이 뭔지 설명을 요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 일곱 번째, 추가 정보 분리 대책과 기식별 정보 삭제. 그 신용정보회사 등이 가명 조치에 활용한 그 추가 정보를 일정한 방법으로 이렇게 분리 보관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뭐 기술적, 물리적, 관리적인 보안 대책을 이렇게 수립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가명 정보를 이용하는 과정에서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있었을 경우에는 즉시 작업을 중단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특정 개인을 알아보게 된 정보는 바로 삭제를 해야 됩니다.
뭐 이게 뭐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겼다는 그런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한데, 어쨌든 어, 뭐 위반하면은 뭐 벌칙이 무거우니까. 뭐 또 마지막으로 그 여덟 번째, 정보 집합물 결합에 대한 안전장치 및 사후 통제. 그러니까 뭐 신용정보회사 등이 보유하는 그 정보 집합물을 제삼자가 보유하는 정보 집합물하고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거든요. 뭐 아무 데서 결합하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이렇게 지정하는 전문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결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작업이 끝난 다음에 전문기관은 그 의뢰했는 데다가 뭐 가명이나 또 그 익명 조치로 된 그 데이터를 줘야 됩니다. 이상 여덟 가지 그 데이터 삼 법 개정 내용을 살펴보았는데, 어, 이제는 그 개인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뭐 해외 기업이라든가 국내 일부 기업이 이걸 뭐 자산화 내지는 무기화 이렇게 하는 단계에 이른 것 같습니다. 어, 또 뭐 부정적인 요소도 있습니다. 그 우리가 뭐 인터넷을 쓰고 통화를 하고 금융기관을 이용하면서 뭐 그런 남는 것들이 전부 다 내 정보인데, 기업이 그걸, 어, 내 동의도 없이 뭐 돈벌이 목적으로 사용하고 사용한다고 하니까 뭐 기분이 나쁘고, 또 뭐 가명 정보긴 한데 이걸 정보를 뭐 이렇게 결합하다가 뭐 또 개인 식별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만약에 내 정보가 이제 외부로 유출됐을 때 어떻게 할 거냐, 어, 그런 또 문제가 있거든요. 뭐 물론 이제 가명 처리한다고 하지만은 그 특정 개인을 또 재식별하는 기술도 이렇게 발전되기 때문에 뭐 장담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. 다음에는 뭐 이제 또 아까 마이 데이터 산업으로 좀 편리하긴 한데 내 정보가 이제 하나에 모여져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업체에서 또 채용할 때 마이 데이터를 좀 봤으면 좋겠다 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물론 강제성은 없지만은, 그 다음에 예비 장모가 어 뭐 인부는 그만하면 됐고, 자네 그 뭐 마이 데이터라고 했는데 그거 좀 이렇게 보고 내가 결혼 허락하겠다 하면은 어 이게 좀 사이가 좀 난감해지잖아요, 그죠? 아, 그런, 어, 그런 일이 좀 없어야겠지만은, 어, 어쨌든 이런 그 부정적인 요소가 있고, 또 혹자는 아, 뭐 그렇다 하더라도 뭐 구더기 무서워가지고 장을 못 단 거냐, 아니면은 뭐 비행기 추락이 무서워가지고 비행기를 안 타냐, 뭐 그런 또 어, 뭐 반대 질문을 합니다. 근데 어, 지금 마이데이터를 가명을 해서 활용하는 게 어떤 세계적인 추세고, 어, 또 기업의 경쟁을 갖추는 거니까 뭐 그건 피할 수 없는 흐름 같습니다. 특히 이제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통신사 뭐 정보, 포털사 정보, 아까 얘기했던 그 의료기관의 어떤 약학 정보 같은 거 받아가지고 뭐 새로운 또 상품을 개발해서 뭐 고객을 세분화 시켜가지고 어, 보험료 할인을 또 해줄 수도 있고, 또 반대의 경우에는 또 보험료를 또 올려받는 경우도 있을 것 같고요. 어쨌든 그 데이터 삼 법 관련해서 세부 세칙은 정해지지 않은 것 같은데, 어, 이렇게 가명정보 활용하는 게, 어, 삼 차 산업에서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간 데 있어가지고, 어, 중요한 길목 내지는 어, 징검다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게 뭐 개인정보 유출 악용만 방지한다 그러면은 뭐 기업 생산성 향상은 물론이고 개인한테도 어떤 양질의 서비스를, 어, 제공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